안녕! 오늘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니트 가디건 하울로 돌아왔습니다. 겨울하면은 니트 가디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좀 폭닥폭닥하고 예쁜 다양한 스타일, 다양한 컬러로 구성을 해봤고요. 평상시에 제가 많이 보여드리지 않았던 컬러들도 좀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구매를 해와 봤어요. 그래서 좀 재밌게 보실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이 좀 있고요. 예쁜 거 너무 많고 빨리 소개해드리고 싶으니까 빠르게 영상 시작할게요. 일단 처음으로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요 보라 가디건입니다. 얘는 제가 보자마자 컬러가 진짜 너무 제 스타일이라서 안 살 수가 없었어요. 진짜 너무 예뻐. 일단 이렇게 좀 보라색인데 쨍하지 않은 채도가 살짝 떨어진 차분한 느낌의 보라 컬러의 가디건이고요. 이렇게 hairy한 이런 질감이 아주 예쁜 그런 가디건입니다. 여기가 지금 제 골반인데 좀 밑으로 많이 떨어지는 살짝 안정적인 그런 기장의 가디건입니다. 이렇게 딱 입어줬을 때 소매도 딱 예쁘게 덮어주면서 너무 과한 오버핏이 아니라서 너무 좋았어요. 그쵸? 이런 느낌입니다. 이런 가디건이 엄청 따가울 것 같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맨살에 닿았을 때 엄청 따가운 느낌은 아니라서 저는 되게 좋았고요. 저는 지금 민소매만 일부러 입은 상태고요. 예쁜 세미 낙낙 핏? 오버핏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단독으로 입었을 때도 예쁜데 아우터 입기에도 딱 적합해가지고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얘는 보시면 뒤에 이렇게 택 포인트가 있어요. 보이시나요? 이런 게 또 예쁘죠? 그리고 다음은 이런 브라운 컬러의 오버핏 가디건인데요. 신혼에서 구매를 했고요. 얘는 진짜 사랑스러운 포인트가 오백 가지 들어가 있어. 일단 여기 보시면 이 가슴팍에 이 플라워 포인트가, 이런 포인트가 들어가 있고요. 포켓도 있고 이런 꽈배기 무늬에다가 단추가 또 이렇게 더플이에요. 너무 귀엽잖아. 일단 엄청 오버핏이에요. 소매 진짜 길고 엉덩이를 이렇게 덮어주는 이런 기장감이고요. 약간 제이와이피 합격 가능할 정도로 소매가 좀 길다는 거, 그 점은 좀 참고를 해주시고 전반적으로 엄청 낙낙하고 엄청 오버핏이라서 많이 왜소한 씨앗들은 잡아먹히는 느낌이 날 수도 있기는 합니다. 롱 원피스에 이런 거 하나만 또 걸쳐줘도 너무 예쁠 것 같은 그런 가디건? 음. 촉감도 되게 부드러워요. 그래서 맨살에 이렇게 닿았을 때도 괜찮거든요. 엄청 박시하고 오버핏이잖아요. 근데도 별로 부해 보이지 않아요. 보이세요? 괜찮죠? 막 그렇게 떡돼 있어 보이는 느낌은 많이 없습니다. 부해 보이지 않을까 걱정은 많이 안 하셔도 될 것 같은? 음. 근데 약간 하나 단점! 주머니에 뭐 훔친 거 아니고요. <laughs> 주머니에 뭐 들어있는 거 아닙니다. 근데 이런 핏이 된다. 주머니 볼록 핏? 그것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요런 니트입니다. 여름 뮤트 집중하실게요. 완전 여뮤 톤이거든요. 이렇게 살짝 기장감이 있는 박시한 꽈배기 니트입니다. 얘는 넥라인이 약간 이렇게 보트넥스럽게 떨어지는 이런 넥라인이에요. 그리고 소매 넉넉하고 엉덩이 구십 퍼센트 정도 덮는 그 정도의 기장감이고요. 옆에서 봤을 때 이런 느낌입니다. 별로 부해 보이지는 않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 니트는 저처럼 지금 이렇게 짧은 하의를 살짝, 밑단 살짝 보이게 연출해가지고 빼서 입는 게 제일 예쁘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예뻐요. 얘는 막 흐르는 느낌은 아니에요. 살짝 단단한 느낌? 형태 유지가 좀 잘 되는 그런 핏이에요. 그래서 바스트가 좀 있는 분들은 좀 부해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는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만 뭐 이런 레그 워머나 아니면 부츠 같은 거 이렇게 코디를 해도 너무 예쁠 것 같은 니트입니다. 촉감은 부드러워요. 편하게 맨몸에 착용하시기에 괜찮을 거예요. 근데 제가 느끼기로는 왜인지 보풀이 되게 잘 날 것 같은 느낌? 제가 아직 이걸 입고 나가본 적은 없는데 뭔가 보풀이 잘 날 것 같습니다. 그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 그래서 어쨌든 이런 약간 여리한 느낌의 니트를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다음은 이런 니트입니다. 이렇게 오프숄더가 포인트인 트리밍 버드에서 구매한 니트고요. 보자마자 나의 것이다. 컬러와 이 모든 디테일들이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이거는 살짝 나 오늘 좀 힘 좀 주고 싶다. 나 오늘 좀 꾸미고 싶다. 요럴 때 입으면 진짜 예쁜 그런 니트거든요. 보시면 이게 이렇게 집업 형태로 되어 있어요. 다 내릴 수도 있고요. 이거를 다 올릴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 원하는 느낌으로 이제 착용을 해주시면 되는데 여기 이제 살짝 열어두는 게 더 예쁘더라고요. 진짜 예뻐요. 이게 되게 도톰해요. 엄청 엄청 도톰하고 엄청 부드러운 그런 소재인데도 별로 부해 보이는 거는 또 없어요. 이런 지퍼 디테일과 이 벌어짐의 디테일과 어깨의 노출로 인해서 별로 부해 보이지 않는, 오히려 좀 여리해 보일 수 있는 그런 니트라는 거. 옆에서 봐도 예뻐요. 이렇게 살짝 세일러 같은 이런 느낌입니다. 이런 느낌? 요것도 되게 예쁘죠? 블랙 와이드 팬츠 같은 거나 아니면은 스커트에 부츠 이런 식으로 코디를 해주면은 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완전 연말 파티룩 아니냐면서? 근데 한 가지, 이 어깨가 이렇게 내려가잖아요. 팔이 제이와이피입니다. 한쪽만 어깨가 이렇게 까이는 옷이잖아요. 그래서 한쪽만 이래. 그래서 요 점을 좀 참고를 해주셔라. 그래서 어쨌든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요 니트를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다음은 요런 블랙 니트입니다. 왕왕왕 박시한 브이넥 오버핏 니트인데요. 아카이브 제이투유에서 구매를 했고 이게 엄청 유명한 거예요. 원래 제 본지는 흰색이었어요. 근데 품절크리. 그래가지고 아쉬운 대로 블랙을 구매를 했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아주 큰 니트입니다. 아주 크고 아주 부드럽고 아주 아주 마음에 들어요. 완전 hairy한 요런 니트입니다. 뭐 헤어? 앙고라? 뭐 요런 느낌인데 요런 니트가 진짜 따가운 애들이 많은데 얘는 굉장히 부드러워요. 부드러운데 무겁고 부드러운 소재 많은 거 아시죠? 근데 얘는 가벼워. 아주 깃털처럼 가벼우면서 맨몸에 입었을 때도 부담이 하나도 없는, 이거 진짜 추천을 하고 싶은데 일단 생각보다 좀 많이 파였어요. 약간 김혜수님 시상식 드레스 정도? 이렇게 좀 많이 파여가지고 안에 이너는 잘 신경을 써주셔야 되고요. 꽤 깁니다. 지금 제 엉덩이를 다 덮었거든요. 그래서 의도치 않은 하의 실종? 아예 이렇게 한쪽을 다 째껴서 오프숄더 니트로 입어도 괜찮을 것 같기는 해요. 약간 연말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폭 잡아 먹힌 듯한 핏을 좋아하는 씨앗들한테는 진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좀 이런 박시한 니트를 입으면 옆태가 좀 둔해 보일 수도 있거든요. 근데 저는 그렇게 막 바스트가 자기 주장이 강한 편은 아니라서 많이 부해 보이지는 않는데 바스트가 좀 있는 분들이면 이렇게 떠서 좀 부해 보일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합니다. 근데 이런 어깨 라인이나 이런 데를 부해 보이게 만든 그런 옷은 아니에요. 이런 느낌? 그리고 다음은 이런 핑크 컬러의 가디건입니다. 보자마자 너무 사랑스러워서 구매를 안 할 수가 없었던 시엔느 가디건인데요. 이렇게 레이스와 프릴이 총총총총총총 들어간 이런 가디건이에요. 여쿨 씨앗들이 입으면 정말 사랑스러운 그런 컬러고요. 이렇게 브이넥으로 되어 있고 뭔가 되게 따갑지 않을까 걱정을 했거든요. 근데 별로 안 따가워요. 요즘은 촉감까지 좀 많이 생각을 해서 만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맨몸에 입었을 때도 저는 괜찮았습니다. 근데 이렇게 입었을 때 너무 예쁘긴 해. 예쁜 건 맞아. 근데 조금 부해 보이는 편이에요, 얘는. 보시면 뭔가 둔하죠? 뭔가 둔해. 살짝. 그래가지고 이 가슴 라인 쪽이 좀 둔해 보이는? 느껴지시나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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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또 얼굴에도 형광등 딱 켜주는 그런 컬러감이라서 또 예쁘긴 해가지고 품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런 약간 홀리데이 시즌이 생각이 나는 이런 니트인데요. 스무드무드에서 구매를 했었고요. 이거는 제가 다른 영상 몇몇 개에서 입고 나왔을 때 진짜 문의를 많이 주셨던 그런 니트입니다. 이렇게 왕왕 크고 왕왕 귀여운 빈티지한 뭔가 영국에서 할머니들이 직접 떠주신 것만 같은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런 느낌인데 보시면 레드랑 그린 컬러로 이렇게 다이아몬드 문양이 들어간 이런 니트예요. 너무 사랑스럽지 않아요, 진짜? 완전 도톰하고 짱 큽니다. 폭이 엄청 크다기보다도 팔이 진짜 길고요. 이 밑단은 조금 살짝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에요. 귀여워. 이거는 좀 귀여운 클래식한 느낌 좋아하는 씨앗들이 좋아하실 것 같고 쿨 톤보다는 웜 톤. 왜냐면 진짜 노래요. 이게 실물로 보잖아요? 진짜 무슨 색이지? 토, 토스트? 버터? 그 정도로 엄청 누런 컬러라서 쿨 톤한테는 안 돼. 그리고 이거 새 냄새가 에어드레서를 세 번 돌렸는데도 안 빠져. 진짜 심해요, 그 석유 냄새. 촉감 같은 경우에는 따갑지도 부드럽지도 않은, 굳이 따지면은 안 부드러운 쪽에 속하지만 따갑지는 않다. 그 정도의 느낌? 저는 이너 없이 단독으로 입을 수 있을 정도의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다음은 요런 노르딕 가디건입니다. 패턴이 진짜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구매를 했었던 마지셔우드 제품인데요. 좀 박시한 핏감? 엉덩이를 다 덮어주는 핏감에 이 패턴이 너무 예뻤어요. 약간 브라운도 섞여있고 그레이도 섞여있고 이렇게 소매 끝까지 진짜 디테일이 좋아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주머니도 있거든요. 약간 이런 요런 노르딕 니트들 중에서 진짜 자칫 잘못하면 리얼로 조금 촌스럽거나 좀 유치해 보이거나 하는 애들이 많은데 얘는 살짝 너무 사랑스럽지 않으면서 캐주얼하게 약간 힙하게 입기에도 좋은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했어요. 소매 기장도 딱 좋고 엉덩이 덮이는 것도 좋고 이렇게 떨어지는 이 핏도 너무 예쁘고 진짜 완벽 갑벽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보풀이 쩔어요. 그래가지고 별로 추천하고 싶지 않아. 제가 이걸 두 번 입었나? 근데 보풀 메이커야. 보풀이 막 일어나요. 뭔데? 그래서 솔직히 너무 예쁘고 편하고 귀여운 건 맞지만 이 가격에 벌써 보풀? 좀 실망스럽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laughs> 너무 예뻐가지고 어, 입고 있고요. 잠깐만, 뭐죠? <laughs> 정정 무시해주세요. 흐린 눈 해주세요. 어쨌든 다음 가디건 소개를 해보자면 이렇게 핏이 정말 정말 예쁜 폼폼이 달린 게 포인트인 타낫 가디건인데요. 이렇게 얼핏 보면은 블랙 컬러인 것 같지만 실상 네이비입니다. 되게 되게 다크한 다크 네이비 컬러고요. 이렇게 좀 골반 정도까지 떨어지는 아방한 핏에 소매도 이렇게 길면서 이 핏감이 너무 예뻐. 역시 타낫. 역시 이렇게 살짝 소녀스러운 느낌을 너무 잘하는 브랜드잖아요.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듭니다. 실제로 입으니까 엄청 유연하고요. 흐르는 듯한 느낌? 떡돼 있어 보이는 느낌 없이 이렇게 좀 흐르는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핏이에요. 이 폼폼이 진짜 킬폼입니다. 너무 귀여워요, 이거. 실제로 보면 좀 더 잘 보이는데 이렇게 단추 하나만 딱 채워주면은 이렇게 좀 귀여운 느낌으로 변하죠. 이런 가디건은 진짜 기본템이잖아요. 근데 컬러도 다크 네이비인 것도 마음에 들고 이 재질감도 좋고 따갑지도 않고 착용했을 때 핏도 너무 예뻐가지고 너무 추천하고 싶은데 가격이 좀 사악하더라. 가격 빼고 완벽한, 그냥 딱 요거 하나만 입어줘도 너무 사랑스러운 그런 코디가 되잖아요. 그래서 너무너무 잘 입고 있는 가디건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요런 트위드 같은 이런 트위드 디테일의 가디건인데요. 씨앗들 화력 때문에 품절되고 난리였었던 그 가디건입니다. 이렇게 오버핏의 이런 하늘 색깔의 가디건인데요. 이렇게 실버 컬러의 단추들이 쪼로로로록 이렇게 달려있는 데이트룩이라든지 약간 격식 차려야 되는 그런 곳이라든지 그런 데 입어도 괜찮을 것 같은 그런 가디건이고요. 이렇게 완전 완전 박시한 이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소매도 덮고 엉덩이도 이 정도 덮어주는 그런 기장감이고요. 약간 hairy한 이런 소재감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 너무 예쁘고 이거를 이렇게 다 채워서 니트처럼 입어줘도 예쁜데 딱 풀어줘도 느낌이 확 다르거든요. 이런 느낌입니다. 좀 더 캐주얼해지는 그런 느낌? 근데 진짜 여쿨 씨앗들이 입으면 정말 정말 예쁠 단정한데 캐주얼한 그런 느낌이라서 진짜 추천해요. 이게 꽤 도톰하고 부드럽고 그런 소재인데도 부해 보이지는 않는 것 같아요. 저도 되게 만족하면서 입고 있고 털도 많이 안 빠지는 그런 가디건이라서 완전 강추하는 그런 가디건입니다. 예쁘죠? 그리고 다음은 짠! 요런 인간 성탄절, 인간 산타. 아, 산타는 원래 인간이구나. 암튼 요런 느낌의 가디건입니다. 썬번 프로젝트에서 구매를 했고요. 이렇게 가로줄무늬의 이런 아주 아주 hairy한 모헤어 가디건이거든요. 저는 솔직히 이런 느낌의 옷을 한 번도 입어본 적이 없는데 약간 성탄절 느낌의 사진용으로 이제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자주 입지 않는 이유를 아시겠죠? 안 어울려. 어, 저한테 어울리진 않는데 약간 캐주얼한 그런 느낌으로 귀엽게 매치를 하면 되게 예쁘더라고요. 브이넥으로 되어 있고 엉덩이 절반 정도 가리는 그 정도 기장감의 낙낙한 그런 핏입니다. 이렇게 브이넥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이렇게 채워주면 또 느낌이 좀 달라요. 뭐 와이드 진이나 그런 트레이닝 팬츠 이런 거랑 매치를 해줬을 때 되게 귀엽더라고요. 안경 같은 거에 딱 이렇게 뭔지 아시죠? 이렇게 털이 막 장난 아니니까 털 엄청 빠질 것 같잖아요. 근데 생각보다는 별로 안 빠져요. 생각보다는. 한 가지 단점이 있다면 제가 어느 한 날에 이걸 입고 간 날은 아니었어요. 근데 그 한남동이었거든요. 그 같은 날에 이거 입고 계신 분 세 분 봤어요. <laughs> 길거리에서. 그래서 구매 후기가 좀 많고 랭킹이 높기는 했는데 좀 흔한 것 같아. 눈에 딱 띄는 디자인이잖아요. 그래서 나는 길 가다가 클론 마주치고 싶지 않다 하면은 <laughs> 패스. 그리고 다음은 이런 가디건입니다. 이거 좀 유명해서 많이 보셨을 수도 있는데 시눈에 이런 포도 문양이 귀여운 가디건이고요. 이렇게 좀 박시한 오버핏 가디건입니다. 얘는 제가 신혼에서 처음 봤을 때는 에? 저게 뭐야? <laughs> 할머니 가디건 아니야? 이랬는데 자꾸 생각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구매까지 하게 됐는데 쥐색 그레이 컬러에다가 이렇게 적색으로 가장자리에 트리밍이랑 포도가 들어가 있는, 너무 신기하죠? 이런 가디건입니다. 이거 말고 뭐 블랙도 있고 화이트도 있고 한데 얘가 좀 독특한 느낌이라서 구매를 해봤고요. 호불호는 세게 갈릴 거라고 생각합니다. 엄청 엄청 부드럽고 차르르한 그런 소재라서 맨몸에도 착착 입기 좋은 거의 수면 잠옷 같은 그 정도의 질감이고요. 이렇게 주머니도 달려있고요. 단추 컬러도 이렇게 맞춰놔가지고 예쁘거든요. 핏도 예뻐. 둔해 보이는 거 없이. 그죠? 귀여운 코디를 하고 싶을 때 좀 손이 가는, 약간 그랜마 코디 할 때 손이 가는 그런 가디건이에요. 프릴 롱 스커트에다가 좀 어그 이런 거 신어줘도 되게 귀여울 것 같고요. 귀도리 코디라든지 좀 러블리한 그런 코디를 좋아하는 씨앗들이 취저이시지 않을까 하는 그런 가디건입니다. 집에서 요즘 많이 입고 있어요, 이거. 그래서 요거까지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다음은 요런 블랙 크롭 니트입니다. 이 사선으로 단추가 나 있는 게 포인트인 가디건인데요. 다이닛에서 구매를 했고 요렇게 골반 위까지 떨어지는 낙낙한 핏의 요런 긴팔 원숭이 가디건이에요. 얘는 이거를 세우면 터틀넥으로 변신이 되고 얘를 이렇게 풀면은 살짝 이런 비정형 스타일의 넥라인이 되거든요. 한 세 가지 정도로 좀 연출을 할 수 있는 그런 니트입니다. 그래서 얘를 하나 또 채우면 이렇게 되는 이런 느낌? 그 다이닛이 좀 힙한 제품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나도 한번 힙해보자 하고 이제 저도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저는 목이 되게 짧은 편이라서 몰라, 나를 너무 옥죄어 오더라고요. 그래서 올려서는 입을 수가 없어. 올리면은 얼굴이 여기가 막 살이 다 위로 올라와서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목이 긴 씨앗들한테만 <laughs> 좀 추천을 드리고 싶기는 한데 살짝 각이 살아있는 느낌이 있습니다. 약간 단단한 느낌? 두껍고 단단한 그런 재질이라서 막 여리해 보이거나 날씬해 보이거나 그런 거는 없고요. 그냥 약간 부해 보이긴 합니다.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뜨기 때문에 바스트가 있는 분들은 더 뜨실 거예요. 이런 느낌이고 촉감은 약간 따가워요. 맨몸으로 입기에 약간 거슬린다. 근데 뭔가 이게 너무 예뻐서 low-rise 진이랑 같이 매치하면 너무 예쁠 것 같아서 품었어요. 근데 예쁘더라고요. 흑장 바지 같은 거랑 이렇게 매치하니까 진짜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입기에는 어, 괜찮지 않나, 트렌디하고 괜찮지 않나 싶어가지고 입고 있고요. 근데 딱 봤을 때 지금 느낌이 왔어. 느낌이 와. 무슨 느낌? 보풀 잘 날 느낌. 지금 딱 왔거든요. 사실상 그 가격에 비해서 질은 잘 모르겠다. 어쨌든 요거까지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마지막 니트입니다. 여름 뮤트를 완전히 저격하는 그런 니트인데요. 아수라? 그래서 구매를 했었던 이렇게 오버핏 브이넥 니트고요. 아주 이렇게 hairy한 이런 소재가 포인트인 그런 니트입니다. 핏이 너무 예뻐. 이렇게 브이넥으로 퍼져 있기 때문에 얼굴이 좀 갸름해 보이기도 하면서 살짝 여리한 그런 핏을 좀 내주고요. 이 밑단을 다 내려주면은 엉덩이를 다 덮어주는 그런 핏이에요. 근데 약간 이렇게 하면 좀 별로인 것 같아서 약간 얘를 이렇게 넣어주거든요. 약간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이게 밑으로 갈수록 약간 이렇게 되는 동그랗게 핏이 말리는 이 부분이 되게 사랑스럽더라고요. 그리고 얘가 이 넥라인이 꽤 파였어요. 그래서 그냥 아예 오프숄더로 까버리셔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완전 넓거든요. 그래서 대신에 이너는 신경을 써주셔야 된다. 완전 다 보여요. 완전 다 보여. 약간 묵직하게 떨어집니다. 그 무겁고 부드러운 재질 아세요? 니트? 뭔지 아시죠? 무거워. 근데 되게 미끄러워. 아시죠? 그런 느낌이라서 이게 좀 잘 미끄러져요. <laughs> 그래서 살짝 방심하면 어깨가 까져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좀 노출에 민감하시다면 패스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근데 입어줬을 때 촉감도 부드럽고 털도 많이 그렇게 과하게는 안 빠지고 그 예쁜 딱 겨울 생각 나면서도 여뮤한테 착붙인 컬러라서 전 너무너무 잘 입고 있습니다. 이런 느낌을 좋아하셨다면 추천드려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준비했던 모든 니트 가디건들을 싹 다 보여드렸는데요. 탈탈 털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최대한 우리 씨앗들 보시는 재미가 있게끔 다양한 스타일로 가져와 봤는데 재밌게 보셨길 바라겠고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